레코딩 레코딩 막만 어 그래. 앞에 찍었어요. 한번. 사랑을 같아요 맞아요. 음악을 는이 안에? 네마 믿는 유. 자, 많이. 는 유. 스페셜사람이 노래가 틀려 져서요 내가 사람을 끊나? 잘 hey, 살기 유튜브 알아, 유튜브 올리세요. 잘살 거예요. 오케이, 나도 유튜브 알아요잘살거잘살거 봐야 해요. 대구백화점 앞에 미친 날 <웃음> <웃음> 그래 내 검색을 하지 알려줘야지. 오케이. 모란해군. 노란... 대구... 백화점. 대구백화점 앞에. 네. 오케이. 노래 잘한다. 엔콜 엔콜 엔콜. 처음이라서 되게 떨려서 잘 못해서 죄송합니다. 아닙니다, 너무 잘하셨습니다. 꼭이거 아, 노래. 이것도 외국 곡인데.